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프로입니다. 금일 분석해드릴 종목 원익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 이슈와 재료, 차트 분석, 가치 분석을 통해서 대응 전략 구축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먼저 제 계좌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너에 보시면 플러스 백칠십 퍼센트 이 점 칠 배가 지금 올라와 있고요. 자, 평가 손익을 보시면 일억 천이백만 원, 예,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제 계좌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는, 어, 주식 투자에 있어서 분석을 굉장히 꼼꼼하게 합니다. 그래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에는 이렇게 과감하게 투자를 하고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투자자 입장으로서 주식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분석을 나름대로 좀 꼼꼼하게 하고 잘하는 편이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 계좌를 오픈하고 시작하는 게 맞지 않느냐 라고 판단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자, 계좌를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은 과감하게 공, 어, 공략을 하면 자기 가치대로 올라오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수익을 확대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제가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때 이 종목을 매수해라, 매도해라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분석했던 예, 팩트를 근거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종목 설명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하나 먼저 보여드리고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인터뷰 내용인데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에게 주식 투자자라면 어느 회사에 투자하겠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기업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와 무관한 회사라고 해도 미래에는 뭐 구글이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엄청난 가치를 지니게 될 것이다. 에이아이 측면에서 막대한 가치 창출의 기반을 이미 깔아놨다. 자, 엔비디아는 이제 너무나 명확한 선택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특히 강조를 했던 게 에이아이, 로보틱스, 우주항공을 자, 거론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가치를 차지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 에이아이와 로봇이 만들어낼 재, 재화와 서비스의 생산량은 다른 모든 산업을 압도할 만큼 커질 것이다. 자, 그래서 에이아이와 로봇의 영향력은 모든 산업을 압도해 투자를 늦출 이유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특히 로보틱스, 로봇에 관련해서 굉장히 예, 힘주어서 얘기를 하면서 어, 내가 투자자라면 이런 회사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면 금요일에 예, 플러스 일 점 팔삼 퍼센트 삼만 오백오십 원에 끝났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 다음 주에 어떻게 되느냐? 다음 주에는 우리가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되느냐? 요걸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죠. 자, 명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일 차 저항은 삼만 구백 원에서 삼만 천 원 내입니다. 여기까지 오다가 어떻습니까? 돌파 실패하면서 자, 그렇죠. 계속 막혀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먼저 요 패턴을 말씀을 드릴게요. 상승 삼각형 패턴. 자, 저점이 올라가고 있고요. 상단이 지금 막혀있는 흐름이죠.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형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앞에 뭐가 붙었습니까? 상승자가 붙었죠. 자, 이런 패턴이 나타났을 때는 지금 이 변곡점, 주가의 변곡점에 왔을 때 상승 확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예요. 자, 그러면 상승 확률이 무엇보다 높기 때문에 상승 삼각형 패턴인데, 자, 원익홀딩스를 보시면, 자, 그렇죠. 저항 대략적으로 삼만 구백 원에서 삼만 천 원에 상단이 지금 막혀있는 모습에서 어떻습니까? 저점이 계속 올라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지금 어떻습니까? 변곡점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변곡점에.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삼만 천 원에서 삼만 구백 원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올 때 여러분들 요때가 뭡니까? 매수 타점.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어떠냐? 만약에 매수를 못했거나 또는 보유를 하는데 추가적으로 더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 주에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삼만 구백 원, 삼만 천 원 돌파할 때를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으로 잡으셔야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주가 흐름이 상승으로 접어들면서 전고점 삼만 삼천구백 원을 돌파하고 강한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로봇 섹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는 섹터이기 때문이죠. 성장성이 부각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삼만 구백 원 얘기를 하는 이유가 피비알 영 점 칠 배를 기준으로 타겟 피비알 이 점 오 배면 삼만 구백사십 원. 그래서 삼만 구백 원에서 삼만 천 원의 일 차 저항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두산 로보틱스 피비알이 열 배에서 열한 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피비알이 사십에서 오십 배입니다. 그럼 우리가 보수적으로 원익홀딩스의 피비알을 두 배에서 세 배를 선정을 하게 되면 어, 가치가 이만 사천칠백오십이 원에서 삼만 칠천백이십팔 원이 나와요. 그러면, 그러면 이만, 예, 이만 사천칠백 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삼만 구백 원에서 삼만 천 원 내외까지, 예, 여기가 이제 이 차 저항이 되는 거고, 이걸 돌파하게 되면 그 다음 얼마다? 삼만 칠천백 원 내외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를 돌파하게 되면 저는 다 내년 초반에 피비알, 자, 열 배, 즉 두산 로보틱스처럼 열 배를 적용하게 되면 십이만 삼천칠백육십 원의 가치가 나오기 때문에 십이에서 십삼만 원까지 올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지만 주가가 이렇게 안 가고 흔들리면서 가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삼만 천 원을 돌파했을 때 이 차는 뭐다? 이 차 저항은 삼만 칠천백 원 내외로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가 테슬라, 자, 옵티머스 관련해서 부품 구천사백육십억 규모로 주문을 했다라는 소식이 있는데, 자, 요게 뭐냐면 이번 주문 규모는 옵티머스 로봇을 약 십팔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양인데 옵티머스 브이쓰리 설계를 사실상 마무리하고 내년 대량 생산을 준비 중이라는 겁니다. 이번 발주는 테슬라가 올해 초까지 겪었던 로봇손 동작 관련된 기술 문제를 극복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본격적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대량 생산, 양산에 들어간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뭐다? 로봇손을 확보 또는 이 로봇손의 기술을 보유해야만 또는 이 부품을 마련해야만 휴머노이드를 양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만큼 로봇손이 난제고 기술적으로 어렵고, 그리고 로봇손을 확보를 해야만, 자, 그죠? 양산체제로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가장 핵심이 된다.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 로봇손도 글로벌 빅테크들의 선주문을 받고 있어요. 자, 그런데 오픈 에이아이 외에도 애플의 고객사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로봇손을 확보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다. 양산을 갖추기 위해서는 로봇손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자, 제가 영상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세계적인 기업 메타와 손잡은 우리나라 로봇 기업 알고 계신가요? 메타는 언어 모델인 라마를 오픈소스 형태로 공개하며 뒤늦게 에이아이 경쟁에 뛰어들었는데요. 후발주자인 만큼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해 다양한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실제 물리적 세계와 상호작용하는 에이아이 로봇 개발인데요. 여기에 사용되는 로봇 핸드가 바로 국내 기업인 원익로보틱스의 작품입니다. 메타는 원익로보틱스와 협력해 기존에는 없던 새로운 로봇 핸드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메타가 자체 개발한 촉각 센서인 디지 삼백육십과 원익로보틱스가 개발한 알레그로 핸드를 통합해 말 그대로 촉각을 느끼는 로봇팔을 만들고 있죠. 메타가 수많은 로봇 기업 중 원익 로보틱스와 손을 잡은 건 높은 로봇 핸드 기술력을 보유했기 때문인데요. 두 개에서 세 개의 관절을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로봇 핸드와는 달리 원익 로보틱스의 알레그로 핸드는 각 손가락마다 네 개의 독립적인 토크 제어 관절을 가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사람 손의 움직임에 훨씬 가깝고 복잡한 동작을 수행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각 관절의 제어 시스템을 통해 손가락 힘을 매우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어서 다양한 형태나 재질의 물체를 안정적으로 집을 수 있는 것은 물론 계란처럼 깨지기 쉬운 물체도 섬세하게 다룰 수 있다고 합니다. 글로벌 대기업과 협력할 정도로 우리나라 로봇 기술력이 인정받는 것 같아 뿌듯했는데요.
자, 영상에서 보셨던 게 이거죠. 원익 로보틱스 알레그로 핸드, 자연스러운 사람의 손을 구현했다라는 거고, 현재 브이 파이브까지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브이 식스가 나옵니다. 자, 원익 로보틱스 메타 차세대 알레그로 핸드 개발 순항. 자, 메타와 공동으로 개발을 했고요. 원익홀딩스가 개발, 제조, 유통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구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삼성전자, 메타를 전부 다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테슬라가 지금 치고 나가고 있고, 애플이라든지 오픈 에이아이도 자, 로보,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해서 이제 양산체제를 갖추면서 치고 나가는 입장에서 다른 빅테크들도 양산체제, 대량 생산체제로 갖출 수밖에 없고, 그러면 브이식스에 대해서 공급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연말에 브이식스가 나온다라는 또 중요한 재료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원익홀딩스는 뭐다? 그렇죠. 성장성이 아직도 충분하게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첨단 기술 마중물 백오십조 국민성장펀드가 출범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박현주 공동위원장이 백오십조 국민성장펀드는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바이오, 인프라 등 기업 성장의 초석이자 창업을 춤추게 할 마중물이다. 로봇에 대해서 이제 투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정부가 이제 본격적으로 로봇을, 그쵸? 육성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장성이 가파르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게 휴, 인간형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이제 이천이십육 년부터 상용화 원년을 맞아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합니다. 원년입니다. 원년. 자, 반도체 다음은 로봇이다 라는 거고, 미국이 찍어준 에이아이 다음 주자는 뭐다? 로봇. 이거 담자.
자, 미국 정부도 어떻습니까? 지금 지원책, 육성책이 나오고 있고, 자, 행정명령까지 이제 내려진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자, 최근에 여러분들 에이아이 보세요. 일 년 내내 엔비디아, 미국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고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계속 상승이 나타나고 있고 내년, 내후년 계속 성장을 하죠. 자, 그 다음에 찍어준 게 뭡니까? 그 다음 성장한다는 게 뭐예요? 로봇이죠. 한국에 알짜기업이 많다는데 원익홀딩스가 알짜기업 아닙니까, 여러분들? 로봇손을 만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요거를 보시면 산업의 총 매출이 늘어나는 것을 보면 태동기 때 이렇게 늘어나다가 성장기 때 가장 매출 성장이 가팔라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적인 측면에서 보시면 도입기 때 주가적으로 보면 연환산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 그런데 성장기가 얼마입니까? 사십 퍼센트예요. 자, 그러면 주식이 가장 많이 올라가는 게 성장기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내년부터 원년이라고 했어요. 휴머노이드. 그러면 태동기에서 이제 막 성장기로 접어드는 거죠. 산업 자체가. 그러면 휴, 어, 원익홀딩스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 지점에 있는 거죠. 이 지점에. 이제 이 지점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아직 이게 한참 남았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십이, 십삼만 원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뭐 주가는 이렇게 안 가요. 그렇죠? 흔들리면서 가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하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제가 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원대 주, 어, 섹터 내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세력의 매집이 완료된 종목입니다. 세력이 매집, 예, 매집이 끝난 종목인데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최근에 주가 월봉을 보고 계십니다. 월봉을 보시면 주가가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하락을 했다가 바닥을 잡고 이제 메이저 세력, 메이저 세력들, 세력들이 매집, 자, 매집하는 거 보이시죠? 매집이 끝났고, 자, 일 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그 다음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제 막 주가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기 시작한, 이제 상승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긴 시간 동안 대략 삼에서 오 년 동안 이렇게 하락폭이 컸던 종목인데, 최근에 메이저, 메이저 세력들이 일 년 동안 매집을 완료를 한 이후에 이제 서서히 주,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목표로, 이미 목표로 설정이 된 종목입니다. 자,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연관된 종목이고요. 미국의 글로벌 테크 업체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에게 직접 입수한 종목이고요. 저평가가 이제 막 부각이 되면서 이제 미국 진출 등의 재료가 나면서 급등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상승 초입에 있는 국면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면 메이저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강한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이미 세력들이 삼백 퍼센트라는 자, 상승에 대한 목표를 정해놨기 때문에 계속 매집을 하면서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제가 직접, 제가 직접 세력에게 입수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 이 종목 반드시 자, 우리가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모두 발송을 해드릴게요. 제가 문자로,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발송을 해드릴 건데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보내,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제가 그냥 듣고 그냥 아, 이 종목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 직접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이 업체를 제가 갔습니다. 그래서 탐방을 갔어요. 탐방을 가서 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들었는데 제 등짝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탐방을 가서 들었는데 실제로 빅테크 미국 회사와 협업을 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제가 발로 뛰면서 두 눈으로 확인을 했고 두 귀로 들은 내용입니다. 협업을 하고 있고 매년 오십 퍼센트 이상의 급성장이 예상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향후에 자, 재료들이 부각이 되는데 자, 미국 빅테크의 수주 물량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 협업 이슈가 이제 곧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 대해서 잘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실제로 세력이 얘기했던 그대로 그 내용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증권사에서 십 년 동안 근무를 했어요. 자, 그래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를 입수하는데, 그러면 증권사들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자, 그래서 오 대 메이저, 미래, 한투, 삼성, 신한, 엔에이치투자증권이 공동으로 내부적으로 전부 예, 분석이 끝났더라고요. 분석이 완료가 됐고 곧 뭐다 기관들도 대량으로 매수, 예, 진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향후 나오는 사업 동향이라든지, 자, 이런 재료 가치에 따라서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분석이 끝마쳐져 있고, 이런 오 대 메이저 증권사, 오 대 메이저 증권사가 내부적으로만 공유하는 그런 분석 보고서를 제가 긴급하게 입수를 해서 실제로 세력이 얘기한 부분, 그리고 제가 탐방을 가서 눈으로 확인한 부분, 그리고 이런 증권사들, 즉 기관들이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지 전부 다 분석이 완료되고 확인을 한 종목입니다. 특히나 외국계에서도 보고서가 나오면서 분석이 끝마쳐졌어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도 매수하기 위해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고, 자, 지금 제이피모건이라든지 모건스탠리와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대규모로 자금을 집행할 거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아이 대장주, 자, 투자 확대의 핵심 종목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이 끝났고 N자, 그렇죠, 바닥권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타나는 초입 국면이다. 우리가 지금 망설임이 좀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급등 중, 급등 전에 우리가 저점을 공략하자.
자, 그래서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재료가 노출돼 버리면 급등이, 급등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재료가 나오면서 급등하기 전에 우리가 서둘러서 물량을 잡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보시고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매매를 못 하시더라도 눈으로 한번 해, 확인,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전부 다 예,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걸 전부 다 보내드릴게요. 제가 무료로 전부 다 대응전략 보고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익홀딩스 긴급대응 투자전략 보고서 이걸 전부 다 보내드릴 건데 이 보고서를 보시면 향후 나올 재료들이 꼼꼼하게 체크가 되어 있고요. 세력들의 매집 원가, 외인, 기관, 개인들의 물량, 산술 평균, 이제 가격들이 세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들이 어디서 매수를 했느냐, 이들의 평균 단가를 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세력들, 즉 기관 외인들의 매매 전략, 자, 시나리오별로 목표가 및 매수 맥점, 매도 맥점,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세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대로만 대응하세요. 여러분들이 이대로만 매수하시고 매도를 하시면 수익률을 계속해서 극대화 쌓아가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증권사에서 십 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여의도 증권가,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습니다. 그 정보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에게 작성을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만큼 여러분들이 이대로만 대응하셨을 때 수익을 계속 쌓아가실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또는 예, 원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둘 중에 하나 문자를 보내주시면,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이 대응전략 보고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내용을 보시면 향후 나올 재료들이 꼼꼼하게 체크가 되어 있고요. 이 재료별로 가치 분석이 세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들이 설정이 되어 있고요. 미래에셋, 한국투자증권, 시-, 삼성, 신한, 엔에이치투자증권, 오 대 메이저 증권사, 오 대 메이저 증권사가 공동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적으로만 공유를 하고 있고요. 외부 유출이 절대로 안 되는 그런 보고서다. 제가 단독으로 긴급적으로 입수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반드시 이걸 보시면서 참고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시나리오별로 대응 전략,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 변동성, 즉 어디서 매수 그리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가 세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가 뭡니까? 세력들의 매매 패턴이죠. 세력들의 매매 패턴이 완벽하게 분석이 되어 있고요. 특히 또 중요한 공매도 세력들. 자, 주가가 올라갔을 때 공매도 세력들의 공격이 있을 때 우리가 청산을 해야 되고요. 자, 공매도 세력들이 여기서 청산이 나오는 시점에서 우리가 매수 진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매매 패턴과 공매도 세력들의 매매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주가의 기본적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잡을 수 있다. 그 내용들이 세세히 이 타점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대로만 대응하세요. 이대로만 대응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이제 세력에게 속지 않고 공매도에게 속지 않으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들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또는 자, 원익, 원익이라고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전부 다 무료입니다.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 전략 보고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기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밑에 보시면 제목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실 수가 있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모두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에임드바이오라는 종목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시초가 사만 칠천오백 원에 시작을 해서 고가 오만 구천칠백 원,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옆에 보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보이시죠? 십이월 십이일 무료 추천주로 에임드바이오 시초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 아홉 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고 지금 시초가 공략하신 분들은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종목을 시초가에 매수 추천을 드린 이유는 제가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빅파마 에로 트랙 레코드 확보, 삼성바이오와의 페이드로이드 공동 개발 고도화에 따라서 에이디씨 신약 개발 글로벌 top tier로 본격적 도약 시작하는 구간이다. 특히 베링거의 애로한 고형암 에이디씨 신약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정보를 여의도 증권가에서 가장 빨리 보내줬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강력 매수 추천이라고 해서 종목을 꼭 집어서 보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과감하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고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 기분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정보를 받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 추천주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발송 예시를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 구월 일일 무료 추천주 엔에프씨 시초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아홉 시 장전, 아홉 시 장전에 무료 추천주 종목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는데, 그래야 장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종목을 인지하고 시초가의 공략을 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로 이 종목 엔에프씨 구월 일일 날 문자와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는데, 시가 오천구백구십 원, 고가 칠천오백구십 원, 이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하루 만에 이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문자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안내를 드렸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었죠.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증권사에서 십 년 동안 근무를 했고 자문사에서 일 년 동안 근무를 하는 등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매매 성공 확률이 높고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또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와 그리고 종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만 드리는데 그만큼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에임드바이오 이 종목 분봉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초가 사만 칠천오백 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시초가에 매수 공략을 하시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오만 이천삼백 원에서 오만 삼천 원 내외에 일 차 십에서 십일 퍼센트 사이 일 차 익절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오만 칠천 원에서 오만 팔천 원 사이 이 차 이십에서 이십이 퍼센트 내외 익절을 하면 하루 만에 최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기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장전에 보내드리는 종목을 받으시고 시초가에 매수 공략을 하시고 그 다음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시면 기분 좋게 수익 챙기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장전 추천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문자로 추천 종목을 받기를 원하신다 하시면 상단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상승, 상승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장전 추천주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또 텔레그램방, 텔레그램방 입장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텔레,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 제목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나오고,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매일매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여의도 증권가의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장전 아홉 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매일 저와 같이 하시면서 기분 좋게 수익 쌓아가시면서 투자하시죠. 아시겠죠?